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구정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지난달 31일 개최된 국토교통부 도시재생특별위원회에서 문재인 정부의 핵심 국정과제인 도시재생 뉴딜사업 2018년도 공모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계양구가 제안한 서쪽 하늘 아래 반짝이는 효성마을은 1960년대 부평 수출산업단지 및 경인고속도로 개통으로 근로자 숙소 및 주거지역으로 자생된 공장 배후지역으로 도로, 공원, 주차장 등 기초 기반시설이 매우 열악하며 20년 이상 노후 건축물이 대상지 내 64%에 이르고 최근 30년간 인구가 21%나 감소하는 등 재생이 시급한 지역입니다. 4년간 주요 사업으로 가로주택 정비사업과 복합 커뮤니티 센터, 주차 빌딩과 주민편의시설, 공원 및 놀이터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계양구는 지난 9월 4일 인천병방초등학교 일대에서 안전한 학교 환경 조성을 위한 제270차 안전점검의 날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계양구청과 계양구 자율방재단, 안전모니터 봉사단 등이 참여했으며 개학기 학교 주변 위해 요인 근절과 안전신문고 가입 및 신고요령 등의 홍보활동을 펼쳤습니다. 계양구는 개학기를 맞아 오는 19일까지 관내 모든 초등학교 주변을 대상으로 교통안전과 유해환경 정화, 식품안전 및 불법 옥외 광고 정비 등 4개 분야별 일제 단속 및 점검을 지속적으로 실시할 계획입니다. 구 관계자는 안전한 학교 환경 조성을 위해서는 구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하며 학교 주변에서 위해 요소를 발견할 경우 즉시 안전신문고를 통해 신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인천 계양구는 계양산 일대에서 지역 주민의 건강 증진을 도모하기 위해 하반기 계양산 둘레길 걷기 교실을 운영합니다. 지난 8월부터 약 4주간 참가자를 모집하였으며 대사증후군 혈액검사와 체성분 검사를 통해 선정되었으며 운영기간은 9월 4일부터 11월 29일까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입니다. 둘레길 걷기 교실은 건강운동관리사가 참가자의 체력 수준에 맞는 동아리를 편성하여 주 2회 체력 수준별로 안전하게 임학공원에서 목상동 솔밭까지 진행하며 참여자들은 정기적으로 혈액검사와 다양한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둘레길 걷기 교실에 대한 문의사항은 계양구 소방서 대사증후군 관리센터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계양구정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